왜? 자, 그 다음에는 치즈네. 지율이가 좋아하는 치즈. 엄마가 지율이도 치즈 먹어. 엄마 입에도 아, 맛있어. 자, 그 다음에는 이거 먹을 수 있어, 지율이? 어, 치즈 덜 먹었어. 다음 넘어가야 돼. 토마토 소스 바른 거 먹어야지. 우와. 피자 먹다 다쳤어요? 엄마가 그러면 이야, 토마토 소스. 지율이도 입에 또. 안 맛있다. 우와. 그 팔을 빼. 네가 팔을 넣어놨잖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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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야! 피자가 완성됐어요. 아야야야야. 네가 이 공갈 사기단이야. 이 구라징. 어. 세상에, 어머나. 어머나. 엽, 엽. 엽, 엽, 엽. 어이. 피자가 완성되었어. 아야, 여기서 여기만 아야 할까? 어디? 여기? 어디 아야 했어? 말해봐. 어디 아야 했어? 어휴, 이 팔을 못 쓰. 여기. 여기. 여기 아야 했어? 왜 자꾸 아야만 할까? 아픈 거 날아가라. 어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여기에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여기도. 이건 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? 아니, 그건 네 바지잖아. 이건 뭐야? 이것도 뭐야? 안 없어지네.
지율아, 닦아도 안 없어져?
자꾸 있네.
어?
그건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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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와. 어? 이야. 가지고 와. 아. <laughs> 더 밀어넣지 말고 가지고 와야지, 지율아. 왜 또 밀어넣어? 이리 와, 가지고 와. 아. 지율이 얍, 얍, 얍 하면서 가지고 와. 얍, 얍, 얍. 아야.
아야.
지율이 얍, 얍. 응? 이건 뭐야? 쳐? 엄마가 이거 이렇게 여는 거라고 했지? 이야. 다들 한 손으로 잡고, 한 손으로는 잡고 한 손으로는 지퍼를 여기까지 닫아야지. 응. 가르쳐 줄게. 여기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봐. 자, 엄마 잡고 있을게. 밀어. 이쪽으로 밀어. 어? 우와. 열어봐. 한 손으로는 잡고 열어봐. 열 수 있을까? 아직 어렵지, 그런 거는.
해달라고.
엄마 손 잡아. 으아.